내 가방.
통화 다 했어요? 통화 다 했어요?
고, 치, 치.
여보세요? Yebom이 있어요?
어, 올 거예요?
Yebom이 있어요? 어, Yebom이 있어요? 뭐 하세요?
엄마, 깨빌 거예요.
어, 그랬어요?
엄마가 어, 거예요.
어,
아파,
그랬구나.
내 거예요.
여보세요? Yebom이? 뭐예요, Yebom이? Yebom이 전화하고 있어요?
응. 그거 어, 포예요.
끊어요. 다음에 봐요. 바이.
바이.
어, 바이.
아까 전에 내내 그런 거 할 때 찍을 거야.
그니까, 예, 혼자서 통화도 잘해요.
치, 치,
치즈.
치. 아니, 까봐. 이거.
아, 가져갔어?
아빠, 아빠, 아빠.
어, 알겠어요. Thank you.
다음에 다시 찍어서 올려.